네, 자 여러분, 어, 이제 챕터 쓰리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쪽 방 문에 들어가면요, 제가 방금 이쪽에 잠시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불이 켜져 있는데, 원래 이렇게 불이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서 지금 현재 제가 테스트하다가 하나를 발견했어요. 저쪽에 아까 시작 지점에 밟으면 스폰 지정이 돼야 되는데 그 블럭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메시지는 나오는데 스폰 지정이 안 돼 있고, 요 앞에 걸 밟으면 다시 스폰 지정이 돼요. 아, 그래서 이쪽에서는 뭐 별로 죽으시는 분은 없겠지만 죽으시면 안 되겠네요. 네, 해골들이 워낙 멍청해서요. 네. <laughs> 자, 자, 당신 초대받았군요. 자, 방금 티피 되는 거 보셨죠? 네, 티피가 됐고 같은 장소로 보이지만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들어갈 수 없고, 어, 나중에 죽으면 저기서 스폰 될 거예요. 이제 스폰 지정이 또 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밖에서 죽게 되면 여기로 오죠. 네. 자, 여기 연애 초대장이 있고 옆에 마네킹들이 있는데 마네킹 중에 다른 여섯 개를 찾으면 됩니다. 자, 우선 여기 딱 보이죠? 얼굴 다른 거 하나 찾았고, 자, 그리고 이쪽에 돌칼 들고 있는 거 하나 찾았고, 찾으면 이렇게 밑에 불이 꺼지게 돼 있어요. 잘못 찾으면 바로 죽습니다. 네, 아까 그 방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고요. 어, 이것도 entity가 안 보이네. 자, 이럴 때는 나갔다 들어오셔야 돼요. 이게, 어, 나미아의 기사가 네, 일 점 팔이다 보니까 일 점 팔이 아직 좀 불안정해서요. 네. 비지엠은 나갔다 오면 꺼지지만 다시 재생됩니다. 타이머가 끝나면. 네, 일 점 팔 참, 아, 기능이 많아서 좋긴 한데 아직 좀 더 다듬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보면 여기 바지를 아주 화려한 바지를 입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반짝반짝 여기 있죠? 찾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갑옷을 뒤집어 입은 친구, 이거 좀 찾기 어렵죠? 갑옷 뒤집어 입은 친구 찾았고, 그 다음에 고개 돌리고 있는 친구 찾았고, 그 다음에 하나를 빠뜨린 것 같은데요. 칼을 옆으로 쥐고 있는 이 친구, 네, 다 찾았네요. 그러면 소리가 나면서 문이 열렸죠? 그 다음에 네, 힌트, 정답을 찾을 확률은 영 점 영구영구영구구, 어, 영구, 네, 영 점 일이 아니야 라는 뜻은 상자 개수가 열 개가 있어요. 좌측에 다섯 개, 우측에 다섯 개. 이거 전부 함정이에요. 진짜 상자는 여기 있어요. 이걸 찾으면 열리게 돼 있습니다. 이거 첫 번째 상자방 네 개짜리 있었잖아요. 네. 어, 그거를 생각하게끔 해서, 어, 이 중에 또 하나가 있겠지 하고 시도를 하게 돼 있는데, 네, 이쪽에 하나. 이게 힌트예요. 확률이 십분의 일이면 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인데 영 점 영구영구영구라는 소리는 십일분의 일이니까 상자가 어딘가 한 개 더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격의 검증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어, 여기가 가장 어려운 퍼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기 이제 불이, 어, 밟으면 이제 불이 들어오는데 검은색이 불이 가장 길게 들어오고 그 다음 초록색, 그 다음 주황색, 그 다음 파란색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많은 버튼과 발판들 중에 불이 어떤 건지 찾아야 돼요. 불이 어떤 건지 찾아야 되고 검은색은 이게 불이에요. 나머지는 함정입니다. 밟으면 이렇게 어둠 효과가 걸린다든지 슬로우가 걸린다든지 그런 게 있고요. 하나는, 어, 이 중에 또 하나는 스피드예요. 스피드 버튼. 네. 그래서 스피드 버튼을 밟고, 아니, 누르고 발판을 밟으면서 네 개를 다 스피드 버튼을 계속 밟아가면서 발판을 밟는 게, 네, 이 퍼즐입니다. 우선 처음에 어떤 게, 어, 불이 들어오는 건지 찾아야 되고요. 멀티플레이를 하신다면, 어, 각자 버튼을 찾아가지고 그 앞에 서 있다가 순서대로 밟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건 저도 좀 컨트롤이 힘들어서 한 번에 잘 못 깨기도 한데, 음, 우선 이게 스피드 버튼, 검은색은 스피드, 이게 불입니다. 우선 쭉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밟으면, 아, 이게 스피드였죠? 스피드고요. 이게 불이에요. 이게 불입니다. 이게 스피드고요. 나머지는 함정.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불 들어오는 거, 이게 스피드예요. 이게 이게 스피드. 그리고 마지막 파란색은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거, 이게 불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걸 밟으면 돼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밟아야 되고요. 아이고, 또 멀미를 밟아버렸네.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걸 밟고 시작을 해야 되고요. 자, 이렇게 와서, 아, 이렇게 막히면 이제 끝난 거죠. 아, 망했다. 슬로우를 밟아버렸어. 이렇게 하면 다시 해야 돼요. 혼자면 되게 힘든 퍼즐입니다. 한 세 번쯤 해보다가 저도 안 되면, 어, 여기를 포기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이건 어려워서 포기를 넣어놨거든요. 아! 밟았나? 어, 밟았다. 성공했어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밟으면 됩니다. 이게 열렸죠? 아까 그 방금 거기가 어려우신 분은 자격의 검증 맨 끝에 보면 여기를 눌리라고 돼 있죠? 네, 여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네, 클리어 되게 돼 있습니다. 저 방은. 자, 여기는 퀴즈 방인데요. 네, 퀴즈는 여러분들이, 어, 이거 상자를 열면 슬라임이 나와요. 슬라임이 아니고 길라임이죠. 자, 우선 얘들을 처리를 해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언제 왔대? 자, 아이고, 많다. 자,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고요.
자, 퀴즈를 보시면은, 어, 이런 퀴즈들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표지판을 딴 데는 설치할 수 없어요. 여기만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네, 여기다 답을 쓰고 정답 확인을 눌리면 돼요. 자, 정답을 제가 안 썼기 때문에 골든벨 소리가 나고, 으악! 정답이 아니래요. 아니면 제출한 답을 취소하고 새 답을 쓰시려면 올라서 주세요. 이러면 표지판을 새로 주고 저기는 표지판을 비워줍니다. 정답은 이, 삼, 사예요. 네. 이, 삼, 사 이렇게 순서대로 입력하고 확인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퀴즈는 한번 읽어보세요. 자, 여기는 이제 신앙의 검증이란 곳인데요. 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도. 여기는 포기하는 건 없고, 어, 메이비님이 여기 계세요. 메이비님이 네, 대사를 이렇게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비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네, 이야기를 하죠. 자, 이거는, 어, 이거, 이거를 화살표를 우클릭해서 돌릴 수 있는데요. 돌리다 보면 소리가 나요. 땡! 소리가 났죠. 어? 뭐야? 소리가 났어. 했는데 아까 그 책 내용을 이제 읽어보시면 이 별이 소리를 뜻하는 겁니다. 별 플러스 이라는 건 소리가 난 다음으로부터 두 번 더 돌려야 돼요. 하나, 둘 돌리면 여기 책장이 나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리 났죠? 한 번 하면 책장이 나와요. 만약에 한 번 더 돌려버리면 싹 다 취소가 돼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처음부터 원래대로 돌려놓고 시작해야 돼요. 아니면 계속 취소가 되니까. 두 번 소리 났으니까 한 번 이렇게 책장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건 영 번이니까 그냥 그대로 두면 돼요. 소리 났을 때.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이네요. 자, 지금부터 세 번. 하나, 둘, 셋 나왔죠? 이거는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왔고, 이거는 또 빵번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클리어. 여기가 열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프맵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떨어져서 갈 수 없냐 하는 분 있는데 밑에 공간이 있거든요. 지금 저기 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기 발판이 생겨야 되는데 저기를 눌러야 발판이 여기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순서대로 점프맵을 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슬라임 블럭이 나오는데요. 거기서는 그냥 점프 말고 떨어지면 돼요. 이렇게 떨어지시면 됩니다. 점프하면 안 돼요. 자, 클리어 했고 이렇게 순서대로 타고 가면 됩니다. 뒤에는 계속 없어져요. 이렇게. 오우, 위험했다. 자, 왔습니다. 이렇게 발판이 생겨있죠? 자, 여기서 도끼를 얻고요. 아이템이 보이지 않으면 재접속해주세요 라고 써놨죠? 자, 절망의 도끼 샤로트를 얻고 여기서 이제 발판을 밟고 점프하면 돼요. 점프하면 와졌습니다. 이제 벽을 타고 쭉 내려가서 음식을 좀 먹고, 어이구, 어이구. 저기 있는 계단으로, 사다리로 가서 왔다. 자, 여기서 시프트를 눌리고 천천히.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 보스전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싱글 플레이의 경우 랜서버 열기를 활성화한 뒤에 진행해주세요 라고 나와있죠. 보스다! 가자! 가면 어, 어이구, 이게 뭐야 하면 여기로 옵니다. 자, 악마의 함정을 밟았는데요. 어, 나미아가 아주 간발의 차로 구해줬다는 그런 컨셉입니다. 우선 갑옷부터 챙겨볼까요? 갑옷을 입고, 어, 이거는 돌려주도록 하죠. 안 쓸 거니까. 자, 주도록 하고, 어, 이 칼도 필요 없는데. 너 해라. 너 해. 아, 이거는 칼을 못 주네요. 손이 없어서. 자, 여기 나미아의 축복서 있는데 지금은 안 먹어지고요. 이 상자를 확인해야 먹을 수 있습니다. 나미아 전언을 읽어보시면, 어, 내가 너를 구해줬고, 네, 이제 악마를 좀 막아놀라, 어, 내가 개입할 때까지 좀 버텨주세요 라는 그런 내용이 있고, 이 축복서를 사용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나미아의 축복서에는 세 가지 주문이 들어있는데요. 자, 클릭하면 사용이 가능하고 멀티 하시는 경우에 오피가 있어야 돼요. 자, 보호막! 하면 보호막이 생기죠, 여기. 그 다음에 명상 하면은 클리어고요. 어, 기도 하면은 이렇게 체력 회복 버프를 줍니다. 보호막 이렇게 생길 수 있고, 보호막은 이 초 동안 유지가 돼요. 그래서 중요한 스킬을 막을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나미아의 축복서를 가지고, 어, 이때는 손에 들고 있지 않고 인벤토리에 있기만 하면 돼요. 축복서는 사용해야 되니까 앞에 두고, 네, 여기서 누르면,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들어가면 돼요. 자, 그럼 여기 카에테 신부가 갇혀 있습니다. 여기, 여기는 이제 앞에 막아놔서 더 이상 안 가지고요. 자네 위를 보게 여길세 여기. 어, 신부님 무사하셨군요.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 설명할 시간이 없네. 어, 괴물들이 올 거야. 도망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어, 내가 막겠습니다. 이야기합니다. 그럼 감동해서 아, 자, 자네. 자, 이러면 이거 뒤에 울타리가 없어지고, 자, 이제 악마로 추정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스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대사는 그냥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싸울 준비를 해서 음식도 좀 챙기고, 어, 후레시딘 이거는 필요 없겠다. 책이 있으니까. 자, 죽지 않는 무적의 해골병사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때려봤자 죽이기가 힘들어요. 체력이, 어, 구백이 넘습니다. 어, 랜서버가 안 열려있네? 아까 나갔다 오는 바람에.
어어, 잠깐만, 잠깐. 보막 힐. 자, 저주! 저주 종합 선물 세트 하면 저주가 이렇게나 많이 걸려요. 이때는 파란색으로 풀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음식을 먹으면서 버팁니다. 야! 저리가! 저리가! 자, 이렇게 싸움을 시도하지만 안 죽어요. 근데 계속 나옵니다, 해골이. 이렇게 쿨타임마다 계속 해골들이 추가가 돼요. 이 속에서 이제 버티시는 게 여러분들의 역할입니다. 그 나미아의 전언이라는 책에 보면 버텨주세요라고 되어 있어요. 나중에 나미아가 도와줄 때까지 버티는 겁니다. 어, 저주 종합 선물 세트! 해제. 자, 그리고 도망쳐서 음식. 냠냠냠. 티티티. 체력 회복 버프 한번 걸까요? 걸고 또 티티. 티티티티. 해골이 또 추가가 됐어요. 오이. 오이. 자, 쌓여가고 있죠, 점점. 오오, 갇혔다, 갇혔다. 저주, 해제. 해제, 네. 그 다음에 음식. 예의상 몇 대씩 때려주고 귀여워해줘야죠. 열심히 저를 쫓아다니는 팬들인데, 어, 팬이 또 추가가 됐어요. 아, 이놈의 인기란. 어우, 팬들을 떼거지로 몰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우르르 오네요. 자, 이제 저주를 또 쓸 때가 됐죠. 네, 쓸 때가 됐네요. 해제 준비, 해제. 어이구. 팬들 조금 이제 악수도 좀 해주고요. 보답 좀 해주고. 자, 악수를 좀 해줬더니 또 추가가 됐네요. 어이구, 어이구. 오, 또 추가가 됐어. 어, 꽤나 버티는군. 그렇다면 이건 어쩌냐. 여기 강화를 시킵니다. 강해져라 나의 병사들이여. 강화. 이렇게 하면 갑옷도 바뀌고, 어, 더 무서워졌습니다. 더 빨라졌어요. 어, 살려줘. 그럼 이제 슬슬 버티기가 힘들다고 이야기할 때가 됐죠. 저주 한번 풀어주고. 어, 너무 강력해. 버티기조차 힘들어. 자, 이때 나미아가 이제 도와줄 때가 됐습니다. 죽어라 하는데, 으악! 적들이 멈춰서고, 보호막이 막히면서 네, 해골들이 죽었습니다. 대사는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일 페이지가 끝났네요. 자, 이제 이 페이지로 돌입하는데요. 이 페이지도 별거 없고 버티면서 어, 카이텔 무적이 풀릴 때까지 버티면서 카이텔 스킬을 마, 막으면서 생존하면 돼요. 자, 스킬은 두 가지를 쓰는데요. 어, 화염구를 쓰고요. 그리고 라이트닝을 씁니다. 자, 범인은 이 신부였죠. 라이트닝 같은 경우에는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막을 쓰지 않으면 무조건 죽습니다. 그래서 멘트가 나오면 바로 보호막을 써주는 게 포인트고, 화염구는 어, 화염구 쪽으로 몹들을 유인해서 몹들을 죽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나오는 몬스터들은 이제 죽습니다. 해골도 그렇고 쥐들도 그렇고 죽는데, 화염구를 맞추면 네, 좀 쉽게 죽일 수가 있어요. 자, 오, 나왔다. 자, 악마장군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물론 어, 이거 넉백이 있어서 애들이, 어이구, 저 튕겨나가죠, 막. 어이구. 카이텔은 지금 무적이고요. 죽어, 죽으란 말이야. 회복의 기도 한번 하고, 어, 하나 잡고, 두 마리 잡았고, 쥐들도 막 나와요. 어, 쥐가 나왔죠? 마계, 이거 어둡쥐입니다. 어둡쥐. 지옥의 불덩이를 맛봐라! 화염구를 쏩니다. 어우, 보호막, 보호막 늦었다. 자, 이렇게 쥐들을 맞추면 쥐들 피가 많이 깎여서, 자, 이거를 다 잡았는데 다시 해골이 좀 추가될 때가 됐네요. 자, 이제 라이트닝을 쓸 때 보호막을 잘 써줘야 됩니다. 어, 해골이 나왔고 라이트닝 씁니다. 보호막! 아우, 살았다. 네, 이렇게 보호막을 써가지고 라이트닝을 막으면서 버티면 돼요. 저거를 다음번에는 그냥 맞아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어, 이거 빠른, 너무 빨라. 음식을 먹고, 어우, 보호막으로 버티고, 힐 하고, 티티티. 이제 불덩이를 쏠 때가 됐죠? 보호막! 어, 네. 흡수를 잘 했고요. 이게 너무 많이 쌓이면 힘드니까, 네. 일단 잡으면서. 자, 이제 라이트닝 쓸 때가 됐는데 이번엔 그냥 맞아볼게요. 어, 바로 죽습니다. 물론 스폰은 여기서 되지만요.
보호막 힐 티티티 티티티. 너무 많이 쌓이면 안 되니까 좀 적당히 처리해주고, 전투가 약간 어렵더라도 다 깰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막말로 이렇게 보호막만 쓰면서 버텨도 되긴 되는데 여러분들의 전투 능력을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라이트닝을 다음번에 쓰겠죠. 카이텔이 여기 중앙으로 이동했었어요. 쓰죠. 마귀의 일격에 산산이 부서져라! 막았습니다. 어, 자, 보호막, 기도, 티티, 음식 먹고, 자, 마귀의 일격에 산, 어! 하면서 힘을 너무 많이 쓴 카이텔이 허점을 보입니다. 괴물들도 소환 해제됐고요. 자, 지금이에요. 카이텔을 저지하세요! 라고 하면 카이텔 때릴 수 있어요. 물론 카이텔도 저를 때립니다. 가까이 가면. 멀리서 열심히 때리면 돼요. 죽어라! 어, 하면 죽으면 이렇게 연기가 나면서 카이텔이 이렇게 거짓의 가면이라는 아이템을 떨어뜨리고 쓰러집니다. 자, 이제 대사는 스토리니까 쭉 읽어보시면 돼요. 자, 어째서냐고 묻고 있죠? 왜 그랬어? 묻고 있죠. 그럼 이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자, 동정심을 자극하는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자, 대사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네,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죽습니다. 그리고 거짓의 가면을 먹을 수 있게 돼요. 대사가 끝나면 억 하면서 나를 용서해줘 하면서 고개를 숙입니다. 자, 대사가 끝날 때까지 잠시 기다려볼까요? 저도 물을 좀 마시고. 자, 제가 마지막 유물만 가져오면, 그래서 이제 대화에서 마지막 유물이라는 단어를 썼었어요. 하지만 카이텔은 거짓의 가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믿는 게 스토리예요. 이 가면이 그런 역할을 하는 설정이거든요. 자, 죽습니다. 용서. 어, 죽었습니다. 가면을 먹고, 가면을 보면, 네, 이 가면을 쓰고 이야기하면 어떠한 거짓을 이야기해도 의심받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속아 넘어갔다는 그런 컨셉이고요. 자, 음악이 멀어지면서 자, 여기 마지막 이제 성소에 왔습니다. 나미아의 성소. 제대로 된 성소죠. 혹시 그 필요한 아이템을 여기 넣어두셨을까봐 엔더 상자를 설치해놨고요. 필요한 건 살라딘의 검. 이게 지금 악마 유물이죠. 살라딘의 검. 그리고 이것도 유물입니다. 카이텔이 들고 있던 유물. 나머지 두 개. 살라딘의 검을 사용하세요. 우물에는 안 빠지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사용했습니다. 그럼 여기 올라가죠? 유물들이 다 모여있어요. 여기에. 거짓의 가면 사용했고, 그 다음에 축복서를 마지막으로 사용하면 어, 어디서 많이 듣던 비지엠이죠. 자, 전부 사과로 바뀝니다. 아, 근데 그 사람 머리는 텍스처 미구현의 그 문제 때문에, 아, 이것도 일 점 팔 문제인데, 네, 이렇게 이상한 박스가 됩니다. 이거는 이해를 해주세요. 네. 자, 세상은 두고두고 당신의 업적을 노래할 겁니다. 기사님도 잊지 마세요. 악은 언제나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네, 기회를 엿보고 있음일. 네, 뭐 이런 뻔한 이야기를 하죠. 네, 전형적인 판타지물을 또 만들다 보니까 스토리는 약간 유치. 네. 자, 할 일이 정말 많아요. 네. 네, 일 점 팔에는 참 World Edit이 안 돼가지고 이거 손으로 만든다고 이런 것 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마지막에. 도와주실 거죠? 하고 이제 엔딩으로 갑니다. 세상은 악마의 위협에서 벗어나 다시 평화를 찾았습니다. 인간들은 성소 복원에 힘쓰고 나미아의 귀환을 알리는 전도에 힘썼습니다. 이제는 평화 속에서도 언제나 악을 대비하고 경계하기 위해 나미아의 기사단은 다시 새롭게 창설됩니다. 그리고 오늘이 바로 그 역사적인 날입니다. 라고 하면서 끝! 엔딩. 뻥뻥뻥. 자, 이렇게 엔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엔딩룸 같은 경우에는 어, 토순이도 있고요. 네, 저도 있고, 여기 메이비님도 우정 출연해주신 분 있고, 여기 대마법사 엘지움과 그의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땅에 단단한 바람에 시원해. 자, 이렇게 발판이 있죠. 이 발판을 눌러보시면 어, 대사를 들을 수 있어요. 아, 바빠 죽겠는데 듀거스 이 자식은 어디 간 거야 대체? 이렇게. 네, 무법자 시에고랑 요리사 조미료, 조미료를 뜻하는 거고요. 얘는 무법자 쇠고랑이죠. 쇠고랑인데 시에고랑이라고 해놨습니다. 자, 이쪽에는 네, 초대받지 못한 손님들도 있고요. 아까 여러분이 찾으셨던 마네킹도 있고 아임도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쪽엔 듀란도 있고 살라딘과 네, 수호자들, 그리고 이제 왕이 새롭게 왕이 된 왕자 수무라드, 이제 왕이죠. 알타리의 새로운 왕 수무라드도 보이고, 스마투스는 죽었으니까 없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나미아의 기사를 처음으로 테스트 해주셨던 핑돌님과 헤나님, 헤나님은 일러스트 그림도 그려주셨죠. 헤나님과 네, 니친구다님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기 보상 상자에는 뭐가 들었는지 직접 확인하시고요. 어, 여기 대사들도, 어, 제가 열심히 써놓긴 했는데 뭐 재밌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엔딩을 보시고 어떤 대사를 이야기하는지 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나미아의 기사 공략이었고요. 자, 일 점 팔 버전 자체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문제가 조금씩 생기는데 상당히 안타깝네요. 음, 일 점 팔 command를 적극 활용해서 맵을 만들고 싶었는데 맵 만드는 와중에도 이런저런 문제가 많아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의 기대에는 못 미치는 작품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는데요. 어, 어쨌든 완성한 데 의의를 두고 여러분도 부디 네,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클리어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운학이었고요. 어, 맵에 무한한 사랑을 주시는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저는 여기까지 네, 진행을 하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뿅!